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동전 꿈꾸면 대박납니다. 동전 꿈꾸고 천만 원짜리 오백 원도 찾아보세요란 컨텐츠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고액 오만 원권 사라지면 수집가치 대박난다. 한국은행 십만 원권 발행비화 세계의 고액권도 사라졌다란 컨텐츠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적인 화폐 달러, 그 달러 중 최고의 화폐권 종인 백 달러가 칠월 일일 환율을 기준으로 약 십삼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현재는 발권이 중지되어 유통만 되고 있는 오백만 유로는 우리나라 돈으로 육십칠만 백사십오 원, 일본의 최고액권인 일만 엔은 십이만 사백이십 원이라고 합니다. 중국의 백 위안도 자국 의물가 수준을 고려할 때 한화로 십만 원이 넘는 액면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돈들은 각 화폐의 최고권종들입니다. 반면 한국 최고의 화폐권종은 오만 원. 최근 주요국들에 비해서 그 가치가 낮다고 볼 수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왜 우리나라는 고액권 지폐를 만들지 않는지 궁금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한국은행이 고액권 지폐를 공식화한 것은 지난 이천칠 년이고 천구백칠십삼 년 일만 원까지 반영된 이후 물가는 십이 배, 국민소득은 백오십 배 이상 상승했는데 은행권 최고액면 금액은 그대로로 국민 불편이 적지 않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고액권 부재로 인해 자기 압수표 발행이 증가해 사회적 비용이 증가하고 국민들도 여러 장의 화폐를 휴대해야 하는 불편함을 겪고 있다는 게 한국은행의 판단이었는데요. 당시에 한국은행 발권국은 오만 원권과 십만 원권을 이천구 년 상반기 중 발행하기로 결정했고 지폐에 들어갈 인물도 선정했다고 합니다. 오만 원권에는 신사임당과 월매도가, 십만 원권에는 백범, 김구 선생과 대동여지도, 울산 암구대 암각화를 넣기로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권이 바뀌면서 이 같은 계획에 제동이 걸렸고 기획재정부가 한국은행에 십만 원권 발행을 중지해달라고 요청했고 한국은행이 이를 수용하면서 오만 원권만 발행하기로 계획이 수정된 것입니다. 고액권이 부정부패에 활용될 수 있다는 점, 물가 상승을 초래할 수도 있다는 점, 신용카드 등의 전자화폐가 활성화되어 필요성이 줄어들었다는 점이 이유로 꼽혔습니다. 일단 오만 원권의 유통 상황을 보고 십만 원권 발행을 결정해도 늦지 않다는 게 정부의 판단이었고 오만 원권으로도 충분히 고액권의 수요를 감당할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십만 원권의 도안도 문제가 됐는데 앞서 뒷면에 들어가는 대동여지도 목판본에 독도가 없다는 점이 드러나면서 화폐 발행 작업이 늦추어졌고 한국은행은 독도가 그려진 필사본을 대체하거나 아예 뒷면 도안을 바꾸려고 했지만 정부가 반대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지폐 뒷면이 아닌 앞면 도안이 정부가 발행을 포기한 진짜 이유가 아닐까 하는 의혹도 제기됐는데, 일부 보수층에서 십만 원권의 김구 선생이 아닌 박정희 전 대통령이나 이승만 전 대통령을 넣자고 주장해왔기 때문입니다. 당시 강만수 기재부 장관도 공개적으로 이야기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복잡한 사정이 있다고 말한 바도 있습니다. 여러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해 결국 십만 원권은 세상의 빛을 보지 못했고, 다만 시간이 흐른 현재 세계적인 흐름은 고액권을 폐지하자는 쪽이 가깝고, 고액권이 범죄 은닉자금으로 활용되는 데다 가상화폐, 간편결제 기술의 등장으로 현금 없는 사회로 이행이 빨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유럽중앙은행도 지난 이천십칠 년 최고의 권종화폐인 오백 유로를 폐지하기로 결정이 이루어졌고, 유럽 전 재무장관들도 고액권이 테러 및 범죄 조직의 자금 조달 세탁수단으로 이용되고 있다며 지폐 폐지를 검토해달라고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이유 경찰들도 오백 유로는 일반 상점에서 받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도 전체 유로화 통화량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해 범죄와 명백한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았다고 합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경제학자인 로렌스 스무스 하버드 대학 교수도 같은 이유로 백 달러를 폐지하자고 주장했고, 케네스 루프 하버드 대교수도 백 달러권을 폐지하고 순차적으로 오십 달러권과 이십 달러권까지 없애자는 생각이라고 자신의 견해를 밝혔다고 합니다. 앞서 고액권이 범죄에 이용된다는 이유로 캐나다, 싱가포르도 최고액권을 폐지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한국에서도 오만 원권을 폐지하자는 주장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시중에 공급한 오만 원권 중에서 한국은행 금고로 환수된 비율이 낮기 때문이라고 하고 시중에 유통되지 않은 오만 원권이 그만큼 많다는 의미인데, 이를 두고 탈세 등의 범죄와 연관되어 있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만 한국은행은 코로나십구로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위축되면서 현금 유통망도 함께 위축된 것뿐이라며 해외의 고액권에 비해 오만 원권 액면 가치가 낮고 일상생활에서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자 이렇게 고액권이 시대의 흐름에 따라 사라질 위기에 놓였으니 화폐를 수집하는 수집가 입장에서는 가치가 올라갈 수 있으니 오만 원권이 사라지기 전에 미사용제이거나 보관이 잘된 오만 원권을 잘 소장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동전 수집 비상사태 화폐 수집 가치 상승이란 영상과 수집 한동전을 판매하는 사이트는 마지막 화면에 올려놓았으니 참조하시고 유튜버 상단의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 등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